안녕하세요. 지극히 평범한 시민 지평씨입니다. 어, 제가 요즘 그 증권시장 얘기는 뭐 거의 안 했는데요. 지금 시장이 어, 지금 수익이 나는 그런 모양이 아닙니다. 어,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를 잡아놓고 있는데, 그러니까 크게 빠, 빠뜨리질 않는 거죠. 근데 개별 종목들이나 여러 가지 보면 전반적으로 좀 밀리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 우리는 좀 버티고 중국하고 미국이 좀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금요일 날 이런 식으로 이제 이십일선도 또 다시 밑으로 완전히 빠진 상태가 됐고, 뭐 코스닥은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어, 매도 사인도 떨어졌습니다. 음, 금요일이 미국 시장 옵션 만기일이었죠. 그래서 저는 미국 시장이 다음 주부터 좀 조정을 받는 거 아닌가, 어, 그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근거는 없습니다. 지금 모양상으로 봤을 때, 어, 예서 뭐 상승 오파라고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이걸 더 뻗냐 못 뻗냐, 요 정도에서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짓냐 하는 건데, 저는 여기서 쌍봉식으로 나와서 끝, 끝나는 거 아닌가. 이게 나스닥이란 말이죠. 이거 지워볼까? 이게 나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게 쌍봉으로 무너지냐, 아니면 이게 지금 삼팔에서 더 끌고 가느냐, 좀 지켜봐야 하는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아니지 않나 좀 싶은데, 제가 증권사에 근무하면서, 아, 이건 아무 근거가 없습니다. 그냥, 어, 제가 느끼는 건데, 그 보통 이제 팀장, 옛날로 따지면 부장이라고 그랬죠. 어느 부서에 책임을 지는 부장, 팀장이면 현재, 현재 우리나라 실정에는 보통 팀장 정도면 사십 대 중반서부터 오십 대 초반 정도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임원은 오십 대 초중반 정도 되는데, 제가 경험상으로는 이 임원, 꼭 임원이 표현하지는 뭐, 뭐하지만 결정권이 거기 임원한테 있으니까, 증권사가 드라이브를 걸면 그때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늘 오르는 움직이는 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들이 오십 대 초반 정도 있는 사람이 소신에 찰 때는 거의 제가 보기엔 상투에 가까웠을 때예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된 라임 옵티머스 이게 사모펀드 아닙니까? 어, 이거 증권사에서 드라이브 걸었죠. 흥분했죠. 그럼 과거를 봅시다. 결과물이 좋았나. 옛날에 회사채, 동양사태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 그룹이 망해가는데 하여튼 그거 팔아먹는다고 해서 동양채권을 팔았는데 그때 그 동양증권에 다니던 직원들은 그 내몰린 거 아니에요. 거의 흥분하고 뭐 난리가 났죠. 그러면 그런 거 말고라도 건설사 뭐 에이비씨피라든가 이런 거 한참 했단 말입니다. 한참 전 얘기입니다, 지금. 그랬을 때 뜬금없이 터진 것들이 케이티 계열사인 케이티이엔에스라고 있습니다. 또 엘아이지 그룹에서 했던 엘아이지 채권도 문제가 됐었죠. 그리고 나서 또 민 게 뭡니까? 이엘에스. 물론 뭐 좋았을 때는 이엘에스 수익이 좀 나, 나긴 났으나 디엘에스, 디엘에프, 뭐 연금, 또 과거에 그 인사이트 펀드라고 요새 게 아니라 그저 그때는 이때 이때 완전히 중국 하나 몰빵으로 질러버린 거 아닙니까? 아직도 만회가 안 되죠. 이때 예? 오천이 넘은 적이 있었으니까. 그런 식으로 제가 보기엔 증권사가 흥분하면 조심해야 돼요. 아, 또 브라질 채권 있죠? 볼까요 한번? 뭐 일 년 뭐, 뭐 이자가 연 뭐 십몇 프로네 뭐네 해가지고 이거 엄청 드라이브 걸었습니다. 브라질 채권. 그래서 거액 자산가들 또 연로하신 분들 그 뭐 여윳돈 가지고 이자가 세니까 예, 세금 뭐 감면 문제도 있고 해서 많이들 들어갔습니다. 저는 이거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근데 그때 얼마에 들어갔냐면 제 기억에 이때 이천십이 년도에 아마 흥분들 했을 거예요. 환율이 육백 원대. 그 다음에 또 한 번 흥분한 게 사백육십, 요, 요때. 요때 바닥 왔다고 흥분들 많이 했습니다. 지금 얼마? 이백사 원. 예? 이백사 원. 삼분의 일 토막 난 사람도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뭐를 드라이브 걸 때를 조심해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드라이브까지는 아니어도 증권사 대형사에서 전부 다 지금 해외 주식을 밉니다. 뭐 과거에도 잠깐 그런 적이 있었는데 요새 또 뭐 독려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하여튼 이쪽으로 합니다. 환전 수수료도 받고 수수료도 온놈 받고. 근데 케이피아이다 뭐다 이렇게 평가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점수를 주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면 뭐 우리가 해외 주식이라고 그러면 보통 미국 주식하고 중국을 보겠죠. 그런데 중국은 우리랑 시차가 뭐 거의 없으니까 괜찮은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응하기가 이제 급변하면, 근데 왜 이 시점이냔 말이죠. 예? 월봉상 보면 지금 여긴데 좀 약했을 때 그러지. 그래서 저는 그냥 아무 근거 없이 감으로 그럽니다. 아, 이게 또 뭐 가까이 온 거 아닌가. 그리고 이 선거를 끝나면서 지금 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백신, 치료제, 뭐 저 뭡니까? 경기 부양책도 이제 물 건너갔죠. 근데 버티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뭐, 뭐가 남았습니까? 이제 어, 선거 끝나면 어, 어떤 식이든지 부양책이 나올 것이다. 근데 만약, 만약에 부양책 나왔는데 빠지면 어떻게 되죠? 전 자꾸 그런 생각이 들던데. 그리고 이 대선이 끝나서 모든 게 정치적으로 잘 마무리가 뭐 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가 뭘 받는지 요새 자꾸 말이 또 선거, 선거 결과에 승복하겠다는 듯한 또 표현을 하고, 그래서 이것도 여섯 개 주에서 또 뭐 역전에 뭘 받나 하는 생각도 들고, 뭐 본인이 어 낙선하면 뭐 미국을 떠날 수도 있다. 물론 뭐 지금 아마 트럼프 입장에서는 낙선하면 지금 온갖 소송이 들어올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거기다 권력남용에 뭐 별의별 게 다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랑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다 등을 돌렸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에 어떤 일을 벌였는지 아냐고요. 막 되지도 않는 약 가지고 좋다고 뭐 게임 체인저라고 그랬지, 그 제약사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
또 이해상충 부분도 많을 것이고 뭐 권력 뭐, 뭐 남용 세금 문제 아마 호사다마라고 뭐하러 대통령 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 저는 아마 다음 주부터 좀 이 불확실성에 대한 조정이 시작되는 거 아닌가, 그냥 저 혼자 그냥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